스캘매매 일지 올리는 불꽃단타입니다. 오늘 폭등장이죠. 정말 야속하군요. 어제 그렇게 공포스럽게 폭락을 시키더니 오늘 폭등입니다. 어제는 뭐 손절할 수밖에 없었죠. 아, 그럴 거면 조그만 어제는 좀 내렸으면 좋았을 텐데 참 슬픕니다. 오늘 매매를 하면서 어제 심리가 조금 방해가 되었네요. 좀 과감하게 적극적으로 매매했으면 좋았을 텐데 이렇게 상승을 하다가 조금 밀리지 않을까, 그 밀릴 때를 기다리다 보니까 과감한 배팅을 하지 못했습니다. 오늘 뭐 종목들 좋은 종목이 굉장히 많았는데요. 보는 종목 중에는 뭐 삼강엠앤티, 어제 하락할 때도 뭐 별로 하락하지 않고 잘 버텨줬는데 오늘도 이렇게 움직임이 좋았습니다. 키이스트, 위지윅스튜디오 이런 종목들이 좋아 보였습니다. 저의 수익과 손실을 보겠습니다. 네, 과감한 매매를 하지 못해 조금 아쉬운데요. 오늘도 역시 큐브엔터에서 수익이 났습니다. 그 다음에는 케이피에스 이때 쭉 상승일 때 들어가서 수익이 났네요. 좀 더 버텼으면 좋았겠죠. 손실일 때는 크고 수익일 때는 뭐 이렇게 쥐꼬리만 하고 이래서는 안 되겠는데요. 내일도 하여튼 기분 좋은 그런 장이 열렸으면 좋겠습니다. 기대하면서 내일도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